뉴스 브리핑입니다. 볼티모어 레이븐스가 헤드코치인 제시 민터를 선임했다라는 소식 먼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븐스가 LA 차저스의 defensive 코디네이터 출신인 42살의 제시 민터를 선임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로써 제시 민터는 구단 역사상 네 번째 헤드코치가 되었죠. 민터는 9년 전에 볼티모어에서 보조 코치로 프로리그 코칭 커리어를 시작을 했고요. defensive back 코치까지 경험한 뒤에 대학리그로 떠났다가 LA 차저스의 defensive 코디네이터가 되면서 프로리그에 재입성을 했습니다. 차저스에서 활약했던 공로를 인정받아서 짐 하버의 뒤를 이어 레이븐스의 헤드코치가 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오너인 스티브 비쇼티는 민터가 레이븐스의 가치, 구단 내의 기대치, 역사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고 훌륭한 비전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선임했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2024 시즌 리그 최저 실점을 기록하며 디펜스 돌풍을 일으켰으나 2025 시즌은 핵심 부상자들이 많아서 차저스의 디펜스가 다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저스의 디펜스는 예전과 다른 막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스템적으로는 마이크 맥도날드가 이끌던 방식과 유사하죠. 그리고 현재 리그의 대세가 되어버린 이 프리미엄 니켈 포지션 활용에 있어서 매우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코치이기 때문에 더윈 제임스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린 그런 인물로도 정평이 난 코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강한 디펜스로부터 출발해서 슈퍼볼까지 거머쥐었던 2000년 그 초반 그리고 2000년 슈퍼볼을 거머쥐었던 그 전철을 다시 밟으려고 하는 구단 수뇌부의 판단에서 이루어진 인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결론적으로 2023 시즌 이 마이크 맥도널드가 이끌던 정말 리그 최고의 디펜스를 이 제시 민터로 다시 재현하고자 함으로 보이고요. 뭐 말씀해주신 대로 제시 민터는 이제 마이크 맥도널드와 함께 오랜 시간 또 레이븐스의 코치였죠. 누구보다 레이븐스의 culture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코치이고 현재 맥도널드 그리고 민터가 활용하고 있는 이 modular 시스템, modular defense는 당시 레이븐스의 코치이던 시절에 이 둘이 함께 개발한 어떤 개념이고요. 작년 저희가 뭐 위클리 NFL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뭐 선수들의 front, coverage, blitz 이런 것들을 모듈화해서 playbook을 선수들에게 숙지시키고 코칭하고 calling하는 모든 과정을 간략화시키고 선수들의 수행력을 좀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시스템을 이 둘이 같이 개발을 했어요. LA 차저스에서 굉장히 많은 베테랑 선수들이 단년 계약으로 팀에 들어와서도 뛰어난 수행력을 보여주는 이유가 바로 이 modular defense에 있고요. 마이크 맥도널드가 2023 시즌 보여준 그 디펜스를 결국은 제시 민터가 재현해주길 바라는 그런 바람으로 보입니다. 그때와 지금 이 레이븐스 핵심 선수들은 뭐 거의 유지가 되고 있는 만큼 선수들에게도 굉장히 익숙한 시스템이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뭐 좋은 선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민터가 활용하는 카일 해밀턴 정말 기대가 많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해밀턴 같은 경우에는 예전처럼 부담이 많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시 민터 같은 경우에는 알로이 길먼, 시즌 중에 LA 차저스로부터 트레이드가 된 알로이 길먼과 재회를 하는 상태이고요. 말라카이 스탁스 젊은 선수가 성장을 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세이프티 조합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디펜스의 패러다임이 리그에서 좀 변하고 있죠. 그 중심에는 3명의 세이프티를 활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눈에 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리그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대표적으로는 제일런 피트리, 쿠퍼 드진, 닉 이마누얼이, 더윈 제임스, 쿠엔틴 레이크가 있고요. 그 중에 최고가 누구냐고 한다면 저는 부상 없는 카일 해밀턴을 뽑고 싶어요. 그 정도로 이 카일 해밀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민터와의 호흡이 참 기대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조용하게 이 대세를 더 따르고 있는 팀 하나 더 꼽자면 브랜든 스테일리가 이끌고 있는 세인츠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레이븐스, 제시 민터 그리고 카일 해밀턴 이 조합을 내년에 좀 더 지켜보면서 좋은 디펜스를 펼칠 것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니켈 포지션이 더 이상 3순위 코너백인 시대는 끝났죠. 이 대세적인 흐름을 누구보다 잘 구현할 코치가 제시 민터이고 해밀턴과의 조합 잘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고요. 이 내용 전달해 드리면서 오늘 뉴스 브리핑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